에어컨 두께만큼 이렇게 내리는 거, 반대로 내리는 거예요. 내려가지고 이 사이로는 에어컨 관들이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관들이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
필립 인테리어.
자, 이 보시면은 일괄 소등 되어 있거든요. 정말로 잘 해놓으셨네요. 집에 나갈 때 뭐 어디 불 껐니 안 껐니 헷갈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아예 여기다가, 여기는 원래 분전함 자리죠. 분전함 자리. 어휴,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되네. 까치링 돼가지고 정말 강한 <laughs> 분전함 자리인데, 분전함 자리에다가 전등 선을 빼가지고 놓고 점을 잡아버리면은 이게 눌리면은 바로 다 꺼져버려요. 그래서 잘 해주셨네요. 주방이네요. 주방도 무광 매트로 잡으셔가지고 눈부심도 없고 상당히 뭐 잘 해놓으신 것 같고, 요즘에 많이 쓰시죠? 빌트인후드. 예전에는 빌트인 후드를 안 썼어요. 왜? 나무지 않습니까? 가스레인지가 있으면은 여기에 불이 닿으면은 이게 녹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친구 대신에 이 친구들은 열이 나는 게 아니고 자기장으로 또 뭐 열을 갖다가 뭐 물을 데워오기 때문에 이 열이 올라가지고 이 친구들을 갖다가 훼손시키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빌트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꼭 인덕션 하셔야 된다. 그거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작은 방이네요. 작은 방인데 원래 기본적으로 확장이 되는 방입니다. 단열 잘 돼 있고, 예, 이중샤시 이번에 새로 하셨네요. 똑같이 에어컨 다 넣어드렸고, 붙박이장은 예, 7자 장 들어갔습니다. 욕실도 똑같이 300각짜리에 비앙코 무광으로 자기질로 해가지고 이쁘게 잘 잡으셨고, 이게 스윙으로 해가지고 포스로 욕실을 마감했습니다. 장점이 겨울철에 샤워할 때 따뜻해요. 이게 만약 없으면은 파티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거 갖다가 다 데우려고 그러면은 춥더라고요. 샤워를 좀 많이 하신다 그러시면은 문을 닫고 하시는 게 좋고, 뭐 이 정도. 그리고 뭐 여기는 이런 식으로 반침이지, 반침. 한국말로 반침. 예, 붙박이장입니다. 시스템장. 그리고 안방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에어컨을 갖다가 내려놨죠. 다운라이트 쓰고 간접 조명 넣어가지고 예, 취침등도 같이 할 수 있게끔. 그리고 비스포크. 자, 비스포크 이런 그리드하고 이 그리드하고 색깔이 비슷하게 맞춰졌지 않습니까? 완전히 한 톤처럼 보이죠? 어떻게 보면 여기서 비스포크가 600인데 이거 좀 더 나왔으면은 1대1로 돼가지고 완전히 붙박이로 됐을 건데, 어떤 색깔만으로도 충분히 세련되고 색깔을 잘 맞췄네요. 그리고 여기는 원래는 여기 이제 파우더룸이 없죠. 예, 옛날 아파트는. 근데 파우더룸을 만들었습니다. 스탠딩 해가지고 간단하게 파우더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네요. 안방 욕실은 좁으니까 좀 더 화사하게 보이기 위해서, 예, 거울에다가도 간접 조명을 넣어가지고 좀 더 밝게 넓게 보이려고 잘 하셨고, 그리고 여기는 또 금색을 넣으셨네요. 금색 컬러 줄눈에다가, 예, 금색 액세서리 넣으셔가지고 좁은데 좁지 않게끔, 예, 좀 럭셔리하게끔 디자이너가 상당히 신경을 잘 썼습니다. 좀 좁은 데 있으면은 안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는 좁은데도 불구하고 금색에다가 이게 핑크핑크 작은 무늬까지 넣으셔가지고 좀 더 넓게 보이고 럭셔리하고 이쁜 그런 욕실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지금까지 거제동에 있는 동원 아파트 32평에서 한번 둘러봤는데 너무 이쁘고 너무 잘 해놓으셨네요. 예, 지금까지 필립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필립 인테리어.